신나게 좀 크게 해놨어.
야, 여기 말고 우리 가족 말고 다른 사람 있어도 출 수 있어?
노래 좀. 그럼.
아, 다른 사람 있었잖아.
소리 좀 크게 해. 얘들 신나게.
또, 또, 따따따라다.
좀 맞춰봐.
아, 맞추지 않아, 나. 자, 여기부터. 아니. 괜찮아, 괜찮아.
누구, 아유, 누구 자식인지 이쁘네.
이쁘다 진짜. 어쩜 이렇게 잘 추냐 춤도. 옛날에 너는 춤추라 그러면 잘 췄는데 크니까 안 추더라고.
요, 얘네들도 이제 크면 안 치겠지.
얜 지금 컸지. 이럴 때 너 안 췄어. 어릴 때만 췄다고. 다섯 여섯 살 때.
<laughs> 그건 다섯 살 때고. 엄마가 몰라서 내 육 학년 때까지 쳤어.
육 학년이야.
<laughs> 오래 오래 쳤다.
어, 내 육 학년 때까지 내가 수학여행 가서 애들 앞에서 전교생들 앞에서 춤을 췄다니까.
개그 홍합가게비 주민등록 세종도 친구만 팔백리사 칠구구 팔구구 독도는 우리 땅.
친구만. 나는 그때 그거 했었잖아. 왕 할머니 생신.
맞아.
삼양 삼양 한나라 우산구 대마도는 조선 땅, 독도는 우리 땅.
야, 다음에 우리 할머니 생신 그 파티할 때 연습 좀 해서 다시 오자.
이 주 뒤야, 이 주 뒤. 좀 맞춰봐, 둘이.
옷, 어, 옷도 좀 입고 오고.
그리고 내일도.
독도, 독도는 우리 땅 의상 준비해서 오자.
시연이한테도 이거 알려줘야 돼.
시연이 그냥 쫓 옆에서 쫓아서 하면 되지 뭐.
맞아.
어우 잘한다. 진짜 잘한다. 하윤이도 잘하고 그냥 어쩌면 그렇게 잘하냐. 아우 저거 봐. 발 발. 이런 게 애들 크는 보람, 키우는 보람이야. <laughs>
와우!
어우!